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하고 싶은 게 없는데 뭘 하면 좋을까요?
고등학교 졸업 후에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많은 학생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요. 어, 선택할 수 있는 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바로 취업을 하는 길이고요. 이 경우에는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를 졸업 후에 배운 것을 살려서 취업하는 경우죠. 하지만 일반고를 졸업한 경우라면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직업을 얻기에는 한계가 있어요. 두 번째는 대학교에 진학하는 것이죠. 우리나라 학생들 대부분이 이 길을 선택해요. 대학에서 전공을 익힌 후에 졸업하고 취업을 하는 것이죠.
하고 싶은 일이 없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일 수 있습니다. 아직 내게 맞는 일이 무엇인지 찾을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가능성을 탐색하고 싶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 말하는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적성을 찾아보세요. 다양한 경험을 해보세요. 여러 분야에서 아르바이트를 해보면 내가 어떤 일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, 또 어떤 환경에서 일하는 것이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. 돈도 벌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서 사회 경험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마련해 보세요. 이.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주변의 다양한 직업을 가진 어른들에게 어떤 일을 하는지, 그 일의 좋은 점과 힘든 점은 무엇인지 솔직하게 물어보세요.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직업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. 삼. 나라의 도움을 받아보세요. 내일배움카드는 나라에서 직업훈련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. 요리, 미용, 컴퓨터 기술, 자격증 취득 등 배우고 싶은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교육비를 지원해줍니다. 고용노동부 직업훈련 포털 에이치알디넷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얻어보세요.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세요. 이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경험이 될 겁니다.